추수감사주일 feast를 우리가 지난주일 같이 미국 교인들과 같이 나눴죠. 칠면조가 늘 있어요. 그렇죠? 그리고 얼마 전에 보스턴 다녀오신 우리 김덕규 목사님 말씀 보니까 그때 플리머스를 방문했더니 거기에 있는 사람들의 전승에 따르면 초기 정착했던 청교도들은 그 지역에 사는 이런 사슴 같은 deer 그런 고기들도 많이 먹었대요. 근데 추수감사절 미국의 식탁 중에 또 한 가지 빠지지 않는 한 가지가 있는데 그게 뭔가 하면 옥수수예요. 옥수수. 그렇죠? 옥수수가 그냥 놨겠지 생각했는데 아니고요. 1620년 그 보스턴 밑에 플리머스라는 항구에 도착한 청교도들이 그 겨울을 나기 위해서 그들이 영국에서 가져온 얼어붙은 강냉이, 그걸 한 사람 앞에 하루에 5개씩 나눠줬대요. 그러니까 농사 지을 수 없었던 그 추운 겨울에 청교도들은 그 옥수수를 씹어 먹으면서 혹은 불에 구우면서 요리해서 그걸로 그 겨울을 난 거예요. 그래서 그들의 첫 번째 식탁에는 그 5개의 옥수수를 올려놓고 그것을 함께 감사했대요. 요즘에는 그냥 옥수수를 이렇게 생걸로 이렇게 통으로도 놓지만 그걸 뭐라 그러죠? 이렇게 다 나달로 만들어서도 놓죠. 1621년 다음 해에 이제 자기들을 이제까지 실어왔던 배가 이제 다시 영국으로 돌아가면서 선장이 남아있는 청교도들에게 이렇게 말했어요. 누구든지 여러분들 중에 나와 함께 영국으로 돌아가고 싶은 분이 있으면 배싹 안 받겠어요. 돌아가십시다. 너무 여기 살기 어려워요. 너무 춥지 않았습니까? 얼마나 많이 죽었습니까? 절반이 죽었거든요. 그러니 나와 함께 영국으로 돌아가실 분은 배에 타세요. 공짜입니다. 그냥 데려다 주겠습니다. 몇 명이나 탔을까요? 한 명만 탔어요.
그 청교도 대표가 선장님에게 손을 잡으면서 고맙습니다. 우리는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이 땅에 정착한 것은 이 땅이 우리에게 소망이기 때문입니다. This land is our hope. 이 땅이 우리에게 소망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 땅 소망의 땅에서 하나님을 찾아 이곳으로 왔습니다. 이제는 다시 다른 곳으로 떠나지 않을 겁니다. 참 멋지지 않아요? 참 멋있죠. 아무것도 없는 동토의 땅에 도착한 청교도들이 아무것도 없지만 그곳에 하나님이 계시다는 거예요. 자기들 거주할 집보다 먼저 세운 예배당에서 그들이 기도하며 찬송하며 하나님의 이름을 불렀고 My hope is here. 내 희망은 여기입니다. 오늘 인생을 제법 살았던 다윗이 시편 39편에서 모든 것을 가졌던 다윗이 오늘 시편 39절 9편에서 우리에게 고백하는 말씀을 들어보시겠습니까? 4절, 5절, 6절 말씀을 찬찬히 읽어 내려가시면요, 이건 아주 절망적인 아주 허무한 시예요. 아, 인생이 이렇게 허무한가? 이런 생각이 들 정도예요. 4절 말씀, 주님 내게 말씀해 주세요. 내게 알려주세요. 주님 내게 알려주세요. 말씀해 주세요. 내 인생의 끝이 어딥니까? 내 인생의 끝이 언제입니까? 다른 말로 내가 몇 살이나 더 살 수 있죠? 내가 몇 년이나 더 살 수 있을까요? 하나님 말씀해 주실래요? 내가 얼마나 더 살 수 있죠? 이런 말 들으면 괜히 아, 이 사람 무슨 암 선고 받았나? 다윗이 그런 생각 들 텐데 아니요, 멀쩡해요. 물론 뭐 노쇠하기는 했겠죠. 그러나 여전히 왕이었고 모든 것을 다 가졌고 자기 말 한마디에 세상에 들썩들썩할 정도의 권력을 가졌고 못 해본 것이 없는 다윗 왕. 그가 그렇게 말합니다. 하나님, 내가 내 인생의 끝이 언제지요? 내가 얼마나 더 살 수 있죠? 그리고 이어지는 말씀이 나의 일생이 얼마나 더 어떻게 더 덧없이 지나가는 것인지를 말씀해 주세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단어가 덧없이에요. 덧없이.
아니, 저렇게 모든 것을 가졌고 장수하고 호사를 누리고 살았던 다윗이 하는 말이 인생이 덧없다니요. 덧없다니요. 인생의 의미가 없다니요. 그 많은 것을 가졌음에도 인생의 의미가 없다니요. 근데 그 다음 5절에 있는 말씀은 또 더 깊은 허무 속으로 우리를 집어넣습니다. 주님께서 나에게 한 뼘 길이밖에 되지 않는 날을 주셨습니다. 다윗이 제법 살았거든요. 근데 그 무수한 날을 표현하기를 한 뼘 길이밖에. 야고보서 4장 44절에도 이런 말씀이 있어요. 내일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요 말씀을 기초로 해서 내일 일은 난 몰라요. 아마 요 찬송이 나왔을 거예요. 내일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다. 너희 생명이 무엇이냐? 너희 인생이 무엇이냐? 너희가 산다고 하는 그 인생이 도대체 뭐냐? 너희는 잠깐 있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 너희는 잠깐 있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 그랬어요. 그 말씀에 다윗은 말하기를 우리 인생은 별것 아닙니다. 한 뼘 길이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렇게 말해요. 진실로 의미 있는 것이 없어요. 모든 것이 다 허무해요. 뿐만 아니라 인생의 전성기조차도 주님 앞에서는 없는 것이나 같습니다. 인생의 전성기, 뭐 30대, 40대, 50대 뭐 전성기죠. 뭐 돈도 잘 벌고 일하는 것마다 잘 되고 그냥 가진 것만큼 쏟아져 들어오고 이름 막 날리고, 그래봐야 주님 앞에서는 없는 것이나 같습니다. 4절 5절 이 말씀 들으면 여러분 뭐요? 아닌데? 그런 생각 들죠. 그렇죠? 난 가진 것 많고 내 인생 괜찮은데? 그런 생각 많이 들죠. 난 여전히 젊고 난 여전히 활기차고 난 앞으로 몇십 년 더 살 수 있는데, 이런 생각 드시죠? 유권사님, 장권사님이 지금 나이 92이라는 게 스스로가 인정이 돼요? 믿어져요?
아, 100살도 안 되는.
아, 100살도 안 되는데.
보통은 그렇대요. 심리학자들 얘기가 자기보다도 10년에서 20년 더 젊은 것으로 생각이 말이에요. 그렇게 마음을 먹는데요. 내가 50이 되고 60이 되면 사실은 난 아직 청춘 30, 40밖에 안 됐어. 이런 생각을 늘 사람들이 갖는데요. 그게 아주 정상이래요. 근데 현실을 돌아보면, 자기 호적을 들춰보면, 자기 여권을 들춰보면 거기에 적힌 생년월일은 그렇지 않거든요. 그러면 우리는 허무한 인생. 욥기 7장 6절에서 욥이 고통 중에 하나님께 그렇게 고백하죠. 내 날이, 나의 사는 이 인생이 베틀의 북보다 더 빠릅니다. 베틀의 북, 배를 짜잖아요. 이 북보다도 내 인생이 더 빠르네요, 하나님. 얼마나 우리의 인생이 허무한 건지 빠른지 아무것도 없는데, 그렇죠? 가지려고 하지만 그게 갖는 게 아닌데. 이어지는 6절에서의 말씀을 보면 우리는 걸어요. 나는 분명히 걷는데 다윗은 그 걷는 걸 뭐라고 말하는 거면 그림자에 불과하다 그랬어요. 아마도 셰익스피어가 이 말을 그대로 받아서 적었던 것 같아요. 셰익스피어가 말하기를 인생은 무대 위의 그림자다 그랬어요. 셰익스피어가 연극 극본을 많이 썼잖아요. 연극을 실제로 했던 사람이고, 근데 그 연극 그 무대 위에 많은 사람이 올라가는데, 올라가기는 하지만 그 그림자 금방 사라져버리는, 빛만 사라지면 없어지는 그림자 같은 인생. 셰익스피어는 인생을 그렇게 말했는데, 아마도 이 시편 39편 6절의 말씀을 아마도 셰익스피어는 영감을 받아서 그렇게 말하지 않았나 싶으네요. 재산? 6절에서 뭐라 그랬어요? 그 많은 재산을 내가 가지려고 했었는데 그게 도대체 어디로 갈런지 난 도대체 알 수가 없어요. 결국 재산도 내 손 위에, 내 손 안에, 내 품 안에 남아나질 않습니다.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우리 인생이 참 허무하네요. 아마 한 분 한 분에게 제가 다 여쭤봐도 내 나이가 지금 몇인데 왜 이렇게 세월이 빠르지? 내가 언제 이렇게 시간이 흘러간 거지? 아마 다 이렇게 생각하실걸요. 내 마음은 여전히 아닌데, 난 여전히 그냥 푸릇푸릇하고 파릇파릇한데.
난 왜 이런 거지? 왜 이렇게 세월이 빨리 지나간 거지? 내가 젊은 시절 잘 나가던 시절 그렇게 많이 가지려고 해서 가졌고 소유했던 것들, 아, 그거 아니네. 이런 인생의 허무를 이야기한 오늘 시편 39편 이렇게 오늘 4절 5절 6절 쭉 읽어보면 아, 이건 비탄시구나, 허무한 시구나 이런 생각을 해요. 도대체 말씀 속에서 희망을 찾을 수가 없어. 우리 인생이 왜 이 모양인 거지? 그렇게 열심히 일했고 그렇게 정성을 다했고 했지만 남는 것 없는 거 없고 이렇게 짧은 거지. 왜 거품 같은 거지? 왜 이렇게 아무것도 가질 수 있는 게 없는 거지? 남아있는 건 없는 거지? 근데 이게 비탄시, 허무시가 아닌 단 한 가지의 이유가 있는데 바로 7절의 말씀 때문이에요. 다윗이 7절에서 우리에게 어떻게 그의 사람됨을, 그의 신앙을 고백하는지 우리 한번 볼까요? 7절에서 다윗이 결론을 내죠. 그러므로 주님, 이제 내가 무엇을 바라겠습니까? 내가 이제 무엇을 더 소원하겠습니까? 내가 이제 무엇을 더 갖겠다고 내 인생에서 땀을 흘릴 수 있겠습니까? 나의 유일한 희망은 오직 주님밖에는 없습니다. 주님뿐입니다. 우리 다시 한번 눈을 감으시고요. 제가 말씀을 읽을 테니까 이 말씀이 여러분의 고백이라고 생각되면 아멘으로 말씀해 주세요. 제가 다시 읽어볼게요. 그러므로 주님, 이제 내가 무엇을 바라겠습니까? 나의 희망은 오직 주님뿐입니다. 아멘. 그럼 우리 다 같이 나의 희망은 오직 주님뿐입니다. 시작.
나의 희망은 오직 주님뿐입니다.
아멘. 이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돈 리차드라는 분이 아주 좋은 아빠, 남편, 이웃에게는 덜 할 수 없이 좋은 아저씨, 교회 안에서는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을 베푸는 귀한 성도였는데 어느 날 쓰러졌어요. 병원에 갔죠. 의사가 말합니다. Hi, Mr. Adam, Mrs. Richard, I'm so sorry. 의학적인 진단으로 당신은 금년을 넘기기가 어렵겠네요. 금년 지나기 전에 성탄절을 하나님과 함께 보내시겠네요.
가족들이 깜짝 놀랐고요. 모두가 정말 현기증을 일으켜 쓰러질 만한 선포였습니다. 그때부터 투병 생활이 시작이 됐지만 돈 리차드는 자기를 향한 필요하지 않은 수술, 의학적인 조치들을 되도록 삼가고 그 시간에 하나님과 더 가깝게 좋은 시간을 갖겠다고 말했어요. 아주 가쁜 숨을 쉬는 그의 마지막 날, 단이 침대 밑에서 종이 한 장을 꺼냈어요. 아내에게 주어지면서, 여보, 내 장례식 때 이걸 인쇄해서 오는 사람들에게 나눠주면 좋겠어요. 그리고 며칠 후에 돈 리차드의 장례식이 됐어요. 미세스 리차드가 앞에 나와서 눈물을 흘리면서 남편이 자기 손에 쥐어준 그 쪽지를 펼쳤어요. 그리고 사람들에게 이렇게 읽어줍니다. 암이란 아주 무능하고 제한된 것입니다. 그것은 사랑을 절뚝발이로 만들 수 없고 소망을 깨트릴 수 없고 믿음을 좀먹을 수 없고 평화를 삼킬 수 없고 신뢰를 파괴할 수 없고 우정을 죽일 수 없고 추억을 폐쇄할 수 없고 용기를 잠잠케 할 수 없고 영혼을 침입할 수 없고 영생을 환원시킬 수 없고 성령을 억누를 수 없고 부활의 권능을 감소시킬 수 없습니다. 암이, 죽음이 내 안에 있는 사랑, 믿음, 내 신앙을 절대로 이길 수 없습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그런 거죠. 다른 말로 하면 내 소망은 오직 주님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 고백이에요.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은 거예요. 죽음을 무서워하지 않고요. 피하려 하지도 않고요. 왜냐하면 그 죽음 뒤에 계신 그리스도, 그분이 날 기다리고 계시기 때문에. 오늘 시편 39편 7절에 있는 말씀대로 돈 리차드가 그런 생각을 한 거예요. 죽음이 나를, 내 육신을 망가뜨릴 수는 있지만 내 영혼은 이미 하나님의 것이거늘 누가 나를 이길 수 있단 말인가.
주님 그분만을 우리 모두의 유일한 소망으로 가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분만이 우리의 모든 것이 됩니다. 18세기에 살았던 에드워드 몬트라는 분이 배우지 못했어요. 그리고 성격은 사나웠어요. 그러다 보니 늘 열등감, 반항심, 다른 사람을 향한 불만, 억누를 수 없는 이 화, 이런 것으로 살았던 사람이에요. 나무를 다듬어서 캐비넷을 만들고, 그 기술은 아주 뛰어났어요. 성실하고 부지런하고 솜씨가 좋은 건 인정이 되는데 그의 인상은 그냥 화난 모습이에요. 불만이 가득했어요. 무엇으로도 만족할 수가 없었고요. 열등감이 그를 나눴기 때문에 웬만한 사람하고 대화하면 대화하다가 싸우기 일쑤였어요. 1834년 어느 날 그의 나이 37살 됐을 때에 그가 런던에 있는 작은 교회를 갔어요. 예배를 드리러 간 것이라기보다 길을 가다가 너무 추웠는데 교회의 문이 활짝 열었고 그 안에 따뜻한 온기가 비추는 것 같아서 예배당 안에 들어갔어요. 그때 그 교회 목사님 존 하이어트라는 목사님이 요한복음 3장의 말씀으로 Reborn, Born Again, 다시 태어남에 대해서 설교를 하셨어요. 다시 태어난다는 게 뭔가? 맨 처음에는 추워서 별 생각 없이 그냥 앉아있게 하다가 조금씩 조금씩 존 하이어트 목사님의 말씀이 귀에 들어왔고 회심이라는 게 뭔지, 다시 태어나는 게 뭔지에 대한 말씀이 강하게 그의 가슴을 꿰뚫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자기가 이 말씀에 대해서 얼마나 잘못 살아왔는지를 막 가슴을 찢듯이 아파하면서 그 말씀을 피하지 않았어요. 예배가 끝나고 사람들이 다 흩어졌는데도 에드워드 모트는 그 자리를 일어날 수가 없었어요. 눈물 콧물 흘리면서 자기가 잘못 살아온 인생, 사람들을 대했던 자기의 잘못된 그릇된 태도 그 자리에서 다 쏟아냈어요. 그리고 그 다음 날부터 이 에드워드 모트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됐어요. 만난 사람에게 다가가서 손을 내밀었고요. 환한 얼굴, 어저께 봤던 그 에드워드의 모습이 아니라 오늘은 완전히 그리스도 성령에 의해서 되살아난, 새로 태어난 사람으로 됐어요. 평소처럼 일도 잘했고 부지런했고 성실했고 솜씨도 좋았는데 게다가 많은 사람들에게 따뜻하게 다가갔던 그의 태도에 가족들, 같이 일하는 사람들, 이웃들 모두가 다 놀랄 수밖에 없었어요. 그러나 그게 하루가 지나고 이틀이 지나면서 점차로 이 사람이 변했구나, 에드워드가 전에 그 사람이 아니구나라는 사실을 알게 됐어요. 그리고 실력을 인정받고 성실함을 인정받고 인간성까지도 인정받아서 어느 날 사장이 그를 불렀어요. 내가 이제 은퇴해야 되는데 내가 이 일을, 이 비즈니스를 너에게 주고 싶다. 내가 적은 돈이라도 괜찮으니까 내가 싼 값에 너에게 맡기고 네가 이 일을 해라. 그래서 졸지간에 그는 그 가구 업체의 사장이 됐어요. 직원들에게 정성을 다하고 사랑하면서 보살펴줬어요. 나이 60이 돼서 은퇴할 때쯤 돼서 그가 작은 시 하나를 자기 모인 사람들, 자기의 생일을 축하해주러 모인 사람들에게 발표했어요. 내가 내 인생을 노래하고 내 미래를 노래하는 나의 시를 여러분에게 알려드릴게요. 읽어드릴게요. 그리고 종이를 쫙 펼쳐서 읽었어요. 이 몸의 소망 무언가, 우리 주 예수뿐일세. 우리 주 예수밖에는 믿을 이 아주 없도다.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우리 삶의 목표가 그리스도에게로 향했을 때, 주님에게로 맞춰졌을 때, 내 소망이 주님밖에는 없습니다라고 고백했을 때 우리의 인성이 바뀌고요, 우리의 영혼이 바뀌고요, 삶의 목표가 바뀌고요. 제가 여러분에게 여쭤보죠. 작은 해바라기네요. 꺾꽂이를 했어요. 제가 하나 빼왔죠. 아주 꽃이, 노란 꽃이 예뻐요. 근데 이게 살았나요? 죽었나요? 살았어요? 죽었어요? 살았어요? 죽었어요? 네, 대답하기 어려워요. 살았다고 생각하시는 분이 많을 거예요. 왜냐하면 여전히 푸른색의 꽃 겉잎이 있고 또 노란색의 꽃잎이 있어요. 물 위에 두면 이게 더 오랫동안 이 꽃잎 이 형태를 유지한다 하죠. 근데 어떤 분은 또 반기를 들어요. 아니요, 목사님, 죽었죠. 잘랐잖아요. 잘랐잖아요. 죽은 거예요. 며칠 지나면요, 물론 물 안에 넣어두면 며칠, 몇 시간은 더 갈 수 있지만 결국 죽은 거예요. 그렇죠? 죽었니 살았니?
많은 사람이 그렇게 말해요. 나 아직 파릇파릇해. 노란 꽃 있다니까. 향기도 있어. I'm still alive. 나는 still living. 난 살아있는 거야. 그럼 성경은 말하죠. 너 뿌리 없는데? 잘렸잖아. 잘렸어. 조금 더 살 수는 있고, 조금 더 푸른 빛깔을 가질 수 있고, 조금 더 향기를 내뿜을 수 있지만 you already cut it. 잘린 거야. 많은 사람들이 자기가 여전히 푸르다고, 노란 꽃잎을 가졌다고, 향기를 내뿜는다고 살아있다고 말하지만 아니요. 뿌리가 없으면 죽어요. 뿌리가 없으면 죽어요. 이 사실을 안 다윗이 오늘 시편 39편 7절에서 우리 삶의 뿌리 되시는 주님, 그분에게 뿌리를 내리세요. 그분과 접붙임을 하셔야 삽니다. 그분이 여러분의 뿌리가 되셔야 해요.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내 연세 들면 기운 없고요, 안 보이고 안 들리고 아프고 하지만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왜냐하면 내 삶의, 내 영혼의 뿌리가 주님과 접붙여져 있기 때문에 두려워하지 마시고요, 놀라지 마시고요, 아파하지 마시고요, 힘들어하거나 절망하지 마시고요, 불안해하지 마시고요. 내 삶의 희망이 오직 주님께 있습니다. 주님만이 내 희망입니다. 내 소망입니다. 이 마음으로 주님 곁에 갈 때까지 주님과 함께 깊은 삶의 신앙의 뿌리를 내리시는 모든 하나님의 자녀, 온마음교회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